억조경 해자양 구간 정제극 항하라 불무. 맞죠? 삼백육십이 무 팔천팔백 불. 알겠죠? 요것이 우주에 인간이 사는 별의 숫자야. 이걸 세아리는데 천억 년이 걸려. 세아리는 데만 해도 이 많은 숫자를 하나 둘 세아리는데 천억 년이 걸리니까 인간들은 셀 수가 없죠? 백 년 동안에 숫자 몇 개 세겠어? <laughs> 하나 둘 이렇게 세려면 천억 년이 걸려. 그러니까 이 많은 별을 통제, 관리, 수리, 보수하고 있는 거예요. 알겠죠? 그러니까 백궁이 복잡하겠죠? 모든 게 사물 인터넷이야. 시뮬레이션이야. 허공에 모든 것이 나타나. 허공에서 다 여러분의 얼굴이 허공에 탁 나타나면 여러분의 이력이 쫙 나와. 알겠죠? 그러니까 여러분의 모든 것은 허공에 저장돼 있어. 지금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강의하는 내용이 유튜브에 저장하잖아? 저렇게 저장되듯이 이 공간도 저장을 해. 그래서 내가 남편한테 욕을 하면은 그 욕이 지구 속에 영원히 지구가 없어질 때까지 공간에 저장돼 있어. 알겠죠? 그걸 하늘에서는 즉시 탁 체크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녹음기야. 이 허공이 진공 녹음기로 돼 있어요. 알겠죠? 그래서 어떤 사람은 운전하고 가다가 십억 년 전에 동물 소리가 들려. 그 공간을 잘못 지나가면 그게 들릴 수가 있는 거야. 십억 년 전에 동물 소리와 우연히 자기가 가는 산의 등산길이 마주칠 수가 있어. 야, 그 소울음 소리 한 번 더 내봐. 더 한번 보자. 이 사람들이 세 사람이 사진 찍을 때 나는 소리야. 소리가 나니까 이 사람이 핸드폰으로 소리 나는 쪽으로 막 이렇게 틀어본 거야. 어디서 나나 해가지고. 이 몸이 말이에요. 떨려요. 저 소리 날 때. 내가 옆에 있어 봤는데 이 몸이 덜덜덜 떨려. 소리가 나면. 알겠죠? 울려? 음.
겁나죠? 어, 이게 우명성지입니다. 그래서 이 자리를 아무도 몰랐어. 아무도 모르는데 내가 이 자리를 탁 차지한 거야. 근데 그 십억 년 전에 그 큰 공룡이 소리내고 지나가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. 최근에 일어나는 일이에요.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? 이 허공은 녹음기야. 남을 욕을 많이 하면은 저장이 다 돼 있어요. 여러분이 말한 게. 알겠죠? 조심해야 되겠죠? 아주 심각한 표정이야. <laughs> 알겠죠? 그러니까 좋은 말을 해야 되겠죠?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시집 가서 처녀 때 자기가 남편하고 옛날에 연애 편지 썼던 거, 또 남편 몰래 어떤 애인하고 썼던 편지 친정에다 숨겨놓은 거 있으면 한번 보세요. 굉장히 순수해. 그 당시 글은 너무너무 아름다워. 온갖 문학 용어가 다 들어가 있고 <laughs> 구구절절이 아름다워 안 아름다워? 그게 그 시대가 그렇게 천사 같은 사람들이 들어가는 곳이 어디라고? 백궁이야. 아까 새하늘과 새 땅은 여기하고 다르다고 돼 있어 안 돼 있어? 다르죠? 음, 새하늘과 새 땅은 옛 것과 다르다. 즉 지구가 십삼만 년, 약 십여만 구천육백 년 그 정도 되면은 지구는 한 번씩 뒤집어지죠. 개벽을 하죠. 개벽을 하면서 지금 현재 내가 가고 나면은 삼백육십, 앞으로 삼백 년 남았죠? 삼백 년 있다 내가 가고 나면은 그 이후 천칠백 년 정도 지구가 낙원이야. 조용해. 그러다가 뭐가 옵니까? 그러다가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칠백 년 동안 조용하다 그 다음엔 지구가 다시 오염이 좀 되겠죠? 오염이 되다가 다시 육만 년이 되면은 지구는 일단 한번 뒤집어 엎어져요. 그러니까 지구가 지금 수명이 육만 년 정도 남아있는 거야. 알겠죠? 정확하게 알고 계세요. 그 육만 년이 지나면은 다시 새 하늘과 새 땅 같은 게 지구에도 보여. 그러나 아까 저기 나오는 새 하늘과 새 땅은 백궁을 말하는 거고, 지금 이 이야기하는 거는 지구가 계속 그렇게 한 번씩 엎어요. 그때 돌림병, 전염병, 지구 개벽 이런 것이 겹쳐가지고 병마가, 병이, 음, 이 병난이, 병난으로도 많이 죽고, 내가 간 이후에 삼백 년, 천칠백 년까지, 천 년까지는 아주 좋아지겠죠? 그러다 그 이후에 또 타락하잖아. 당연히 여러분 중에 일부 타락하는데, 타락하면은 병난이 오고, 이 병난과 이 병난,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같은 병이죠. 이거는 전쟁이고 이거는 병이야. 질병으로 환란이 오는가 하면은 병으로도 환란이 오게 돼 있어. 그것이 찰나 인플루엔자야. 그런 걸로 인간들이 속아지면서 굉장한 일이 일어나면서 여기에 또 무슨 난이 일어납니까? 지란이 일어나. 지란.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작동하면서 지구가 뒤집어 엎어져요. 그러면서 지구가 에, 바다가 산이 되고 산이 또 바다가 돼. 또 한번 바뀌어요. 알겠죠? 바뀔 때 어느 지역에는 인간이 살아남을 수가 있어. 그럼 또 그 인간들이 다시 또 퍼져나가요. 이게 백 퍼센트가 뒤집어지지가 않아. 알겠죠? 좋은, 예를 들어서 이 자리, 이 자리는 뒤집어지지가 않아. 내가 있는 이 자리는. 근데 다른 자리는 뒤집어지겠죠? 여기가, 여기를 알려주면 여기 땅값 올라가게 생겼네. 하늘궁이 있는 자리는 뒤집어지지 않아. 그러면 저 바다와 육지 다 뒤집어지겠죠? 뒤집어지면서 일부는 안 뒤집어져. 그래 거기에 남아있는 인간들이 다시 번식을 하는 거예요. 그러면 또 다시 새로운 지구가 십삼만 년이 시작되는 거예요. 십이만 구천육백 년이 시작되는 거죠. 그래서 이거를 이것도 봄, 여름, 가을, 겨울로 지구도 순환을 한다. 알겠죠? 근데 이거는 과학자들이 그 자료에 의해서 다 있는 거야. 지구가 이렇게 한 번씩 뒤집어 엎어지는 거. 그래, 히말라야에 올라가면 소금 강산이 있죠? 거기가 히말라야 제일 높은 꼭대기가 어디라고? 바다. 바다. 그 소금 강산이 바닷물이 치솟으면서 바닷물이 그대로 도망을 못 가고 소금이 돼버린 거예요. 맞죠? 그 다음 저 태평양 바다 제일 깊은 바다에 들어가면은 산꼭대기가 그 들어있어요. 알겠죠? 거기에 가면 세계에서 제일 높은 이백 층 빌딩들이 수십 개가 그 바다에 빠져 있어. 그 카메라에 찍어서 나온 거 봤죠? 봤죠? 그게 가짜가 아니야. 알겠죠? 그렇게 지구가 순환하는 거야. 그러니까 이 땅에 대해서는 미련을 버리라는 거예요. 알겠죠? 네. 사이좋게 행복하게 살면 되지 땅에 대해서 미련을 너무 가지고 있으면 이묘작을 하는데 좋지가 않아. 알겠죠? 네. 그래서 내가 삼백팔십이 년 팔십, 삼백육십이 년 팔십팔 일을 이 세상에 머물다가 가는데 그 기간이 도솔천에 하루밖에 안 되는 거예요. 도솔천에 하루. 알겠죠? 도리천에 하루는 백 년이죠? 도솔천의 하루는 지구 백 년에 가지고는 네 번.
알겠죠? 어, 하루밖에 안 돼. 이 하루를 여기 머물다가 가는 거야. 그런데 백궁에는 하루가 있나? 백궁에 가서는 여러분이 날짜를 설정하기 나름이야. 거기는 원하는 대로 되니까. 알겠죠? 나는 지구에 있던 게 좋아. 지구처럼 시간이 가면 좋겠어. 그러면 시간이 그렇게 바뀌어. 자기 설정하는 대로 되니까. 원체 넓은 땅덩어리에 자기가 원하는 지역에 그 지역으로 들어가면 돼. 지역마다 달라. 무슨지 알겠죠? 왜? 지구보다 백칠십만 배 되는 게 태양이야. 태양보다 일억 배 큰 게 헤라클레스 별이 있죠. 아니 태양보다 일억 배가 큰 헤라클레스 별이 있는데 그 헤라클레스 별보다 십억 배가 큰 별이 있어요. 그리고 백궁은 얼마나 크겠습니까? 조 단위로 커, 그보다. 그러니까 끝이 없겠죠. 그렇게 큰 별이 여러분들이 도착해서 살 수 있는 넓은 땅이야. 알겠죠? 음. 그래서 우리의 칠성판, 뭐 저기 시간이 없다고 그러는데 이제 시간이 다 됐어요. 우리의 이 칠성판은 큰 의미가 없어. 북두칠성을 따온 거야. 그러나 우리 인간의 이 눈, 귀, 코, 입은 이 우리 눈을 우리의 눈으로 우리의 얼굴을 확인할 수가 없다는 거. 거울은 반대로 보인다는 거. 거짓말이라는 거. 알겠죠? 어, 자기는 누가 봐줘? 자기 가족이. 또 자기 주변 사람들이. 알겠죠? 그러니까 자기를 자기가 볼 수 없고 뭘 봐야 돼? 자기 마음을. 자기 마음속으로 들어가서 자기 성품을 보면 되는 거고, 여기서 말하는 칠이라는 숫자, 천지창조가 이 육 일 만에 완성하고 칠 일 만에 이렇게 되어 있다는 것은 그건 유대인들의 성경 이야기고, 알겠죠? 그건 큰 의미가 없어. 알겠죠? 천지는 실제 육 일 만들고 칠 일 날 쉬고 이런 게 아니야. 알겠습니까? 네. 엄청난 백궁의 그 천지를 창조하는 시뮬레이션이 있어요. 그걸 여러분들이 가서 보려면 볼 수가 있어. 알겠죠? 네. 여러분의 눈썹 하나까지도 요거는 무한정 자라는데 요거는 무한정 못 자라는 세포를 넣어놨어. <laughs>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우연히 여기 뭐 머리카락이 난다? 말도 안 되는 말이야. 여기 머리카락은 여기하고 그 모공 디엔에이 자체가 다르게 해놔가지고 이게 이렇게 여자들 눈썹이 자라면 <laughs> 남자들이 다 도망가. 그리고 여자들이 여기 수염이 나면 남자 다 도망가요. 그래 안 그래? 그러니까 눈썹 하나만 봐도 이것이 계획해서 그리고 만든 자가 있다는 걸 여러분이 눈치를 채야지. 알겠습니까? 음. 음. 여러분을 안 만든 자는 이걸 예사로 봐요. 그러나 이 속눈썹이 이만큼 자라나 봐. 계속. <laughs> 비 맞으면 눈썹에서 물 내려와. <laughs> 알겠죠? 네. 그러면 온통 얼굴이 머리, 머리카락밖에 없어. <laughs> 알겠죠? 그러면 인류가 번식이 안 돼. 전부 이거 자른 것 때문에. <laughs> 그리고 겨울 되면 고드름이 막 걸려 있으니까. <laughs> 알겠죠? 그래서 내 이야기가 이, 이, 이 질문에 대해서 어, 충분히 답은 됐다고 생각해. 알겠죠? 그러니까 이 새 하늘과 새 땅은 여러분이 백궁으로 가는 걸 말하는 거야. 요한계시록은. 알겠죠? 저것이 성서에도 저거는 어렴풋이 자기들이 알아내고 있어. 대장경에도 나오고. 어? 저런 거는 내가 인정을 해. 그러나 나머지는 이스라엘의 무협지야. 이스라엘. 남의 멀쩡하게 잘 있는 성을 가서 뺏는 거야. 그리고 전리품을 서로 나눠 가져. 그게 유대인들이 할 일이야? 내 말 이해갑니까? 남의 잘 있는 여리고성에 주민들이 그 성 만든다고 죽을 고생하고 성 잘 만들어서 편안히 살고 있는데 그걸 우리는 선택받은 백성이야 하고 가서 뺏어버려. 그래가지고 그걸 뺏어 그 불을 질러 다 죽여버려. 그리고 그 전리품을 뺏어가지고 골고루 싸우지 않고 놀아가졌대. 그게 말이 되나? 그게 이스라엘의 무협지야. 알겠습니까? 상대방들을 쳐들어가고 쫓겨오고 노예가 되고 뺏고 막 이걸 반복한 거야. 여리고성을 뺏어서 그 노예를, 그 많은 주민을 죽였으니 그들이 다른 나라의 노예가 되는 건 당연한 일이야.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? 그게 무협지지 뭐야. 알겠습니까? 거기에서 우리가 아, 도둑질은 안 나쁜 거구나. 이런 비참한 결과가 오고 나중에 나라도 빼앗겨버리고 그 유대인들이 시작부터 우리 민족은 남의 땅 뺏어서 만들었나? 우리는 건국한 민족이 아닙니다. 개천한 민족이야. 우리는 남의 땅을 가서 모가지 다 잘라내고 <laughs> 남의 만들어놓은 성을 뺏고 우리는 성을 직접 짓고 우리는 전쟁 안 하겠다고 방어하면서 살아온 민족이지 남들이 잘 살고 있는 성을 가서 뺏어가지고 우리가 사는 민족이 아니에요. 알겠죠? 그래서 무협지 이야기는 우리가 좀 빼자고. <laughs> 알겠죠? 이런 말은 가능성이 있는 상당히 내가 하늘에서 가져온 말과 비슷한 말들, 새하늘과 새 땅. 거기는 여기하고 하늘이 달라요. 그래서 이, 이, 이 하늘은 블루 스카이, 푸른 색깔. 그 위에 하늘은 다크 스페이스. 그 위에 백궁의 하늘은 화이트 헤븐. 흰 색깔이에요. 알겠죠? 음. 자, 시간이 없다고 자꾸 하다가 이제 포기한 것 같아. <laughs>